이 영상은 당신, 그리고 당신의 어머니를 살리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평화로운 저녁 식사 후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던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진다면 당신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는 제가 직접 수사했던 변사 기록과 국과수 부검 진행 경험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오늘의 사건은 요란한 사이렌 소리 없이 아주 조용하고 은밀하게 한 가정의 안방을 습격했습니다. 살인마의 이름은 급성 심근경색. 하지만 우리가 알던 그 녀석의 얼굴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보통 심장마비라고 하면 가슴을 쥐어짜며 억 하고 쓰러지는 장면을 상상하죠. 드라마가 만든 편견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여성에게 찾아오는 심장질환은 위장술의 귀재입니다. 범인은 칼을 들고 설치는 대신 체한 것 같다, 턱이 아프다는 가면을 쓰고 피해자의 숨통을 조여옵니다. 오늘 소개할 사건 파일은 가족들 몰래 작은 통증을 참아오다 골든타임의 경계선에서 기적적으로 생환한 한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가장이 없는 집에서 오직 자녀들의 대처만이 그녀를 살릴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의 발생 시각은 지난 이천십 년 어느 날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당직반 형사들이 각자 업무를 하면서 심야의 폭력 사건들을 받으려고 준비하던 시간이었죠. 일일이 상황실의 적막을 깬 건 다급한 신고전화 한 통이었습니다.
여기 한강 아파트인데 지금 어머니가 숨을 안 쉬어요. 빨리요.
수화기 너머로는 비명과 함께 흉부를 압박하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보면 지금 당시 상황은 이십오 년간 형사를 한 청담폴의 입장에서도 식은땀을 흘리게 만들었습니다. 다행히 일일구 구급대가 먼저 환자를 병원으로 후송 조치 중이라는 연락을 받고 우리는 현기차를 병원 응급실로 돌렸습니다. 현장은 지극히 평범한 아파트 거실이었습니다. 티비에서는 일일 드라마가 방영 중이었고 테이블 위엔 깍다만 사과와 소화제 한 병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그 평온한 풍경 한가운데 생사의 갈림길에 선 어머니와 사투를 벌이는 자매가 있었습니다.
저녁 드시고 나서 엄마가 자꾸 명치 끝을 문지르시더라고요. 그냥 급하게 먹어서 체한 것 같다고 소화제 하나만 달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티비를 보시는데 갑자기 어? 하시더니 고개가 툭 떨어지는 거예요. 흔들어도 반응이 없고 얼굴이 순식간에 흑빛으로 변해서 언니가 바로 백십구에 전화하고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어요.
이 형사와 저는 신고자분 어머님을 응급조치하셨던 주치의 선생님으로부터 환자분의 상태를 설명들을 수 있었습니다.
환자분은 정말 천운이었습니다. 병원 도착 당시 심전도상 에스티 분절 상승 소견으로 전형적인 급성 심근경색이었습니다. 혈관 조영술을 해보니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 그 중에서도 우관상동맥이 구십구 퍼센트 막혀 있었어요.
혈전이 혈관을 꽉 막아버린 거죠. 의료진은 바로 스텐트 삽입술 피씨아이를 시행해서 혈관을 뚫었습니다. 자녀분들이 초기에 씨피알 즉 심폐소생술을 완벽하게 하지 않았다면 뇌 손상을 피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건 기적입니다.
범인은 확인되었습니다. 관상동맥을 막아버린 혈전. 하지만 의문이 남습니다. 혈관이 구십구 퍼센트나 막힐 때까지 환자분은 왜 가슴이 찢어지는 통증을 호소하지 않았을까요? 여기서 남성과 여성의 심장이 보내는 신호가 갈라집니다. 의학적으로 여성은 남성보다 심장혈관이 가늘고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호르몬 보호 효과가 사라지면서 통증 감각이 둔해지거나 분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병실에서 회복하고 있는 환자분을 만나봤습니다.
청담폴 형사님, 나는 정말 몰랐어요. 며칠 전부터 턱이 좀 뻐근하고 어깨에 죽지가 결리더라고요. 그냥 나이 먹어서 잇몸이 안 좋은가 김장하느라 몸살이 났나 했죠. 아프다고 해봤자 걱정만 시키죠 뭐. 그날 저녁에도 그냥 가슴 한가운데가 고춧가루 뿌린 것처럼 화끈거리고 답답해서 손 따고 자면 낫겠지 했는데 눈을 떠보니 병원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이번 사건을 형사의 시선으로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신고자인 딸과 환자인 어머니가 놓친, 아니, 우리 모두가 오해하고 있었던 여성 심장병의 세 가지 위장전술에 대해서 확인해 보자면 이것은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범인이 남긴 결정적 지문입니다. 첫 번째 단서는 방사통의 함정으로 남성의 심근경색이 가슴 중앙을 쇠망치로 때리는 통증이라면 여성은 통증이 퍼져나갑니다. 심장의 통증 신호가 뇌로 올라가는 도중 턱, 목, 어깨 등 뒤 견갑골 신경과 혼선을 빚습니다. 충치도 없는데 턱이 빠질 듯 아프거나 팔 한쪽이 저리다면 그것은 입과 팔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단서로는 소화불량으로 위장한 호흡곤란으로 피해자는 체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체증과 다른 점은 식은땀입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등골이 서늘해지는 식은땀이 흐르고 속이 메스꺼우며 누웠을 때 숨이 더 차오른다면 이건 위장이 아니라 심장이 멈추기 직전이라는 적색경보입니다. 세 번째 단서로는 극도의 무력감으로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힘든 피로감이 며칠간 지속되었다면 이는 심장이 전신의 피를 돌리지 못해 배터리가 방전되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피곤해서 그래라는 말로 넘기기엔 너무나 치명적인 단서였던 겁니다. 여성 관련 분야의 전문 수사관 설소희 형사가 구독자분들께 여성 급성 심근경색에 대해 생존 수칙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설소희 형사입니다. 청담폴 형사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구독자분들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생존 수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사례처럼 보호자가 곁에 있다면 다행이지만 혼자 있을 때 증상이 오면 정말 위험합니다. 여성 구독자분들, 그리고 부모님을 둔 자녀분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가정용 혈압계보다는 심폐소생술 씨피알부터 배워두세요. 이번 사건 역시 핵심은 자녀들의 심폐소생술 씨피알 실시였습니다. 유튜브에 질병관리청 심폐소생술을 검색해서 딱 오 분만 영상을 보고 따라해보세요. 가슴 중앙을 오 센티미터 깊이로 분당 백 회, 이 단순한 동작이 구급대 도착 전 십 분의 공백을 메우고 뇌 손상을 막습니다. 둘째, 전조 증상이 보이면 소화제 대신 일일구를 누르세요. 체한 것 같고 식은땀이 나는데 턱까지 아프다? 절대 바늘로 손 따지 마세요. 시간 낭비입니다. 이건 가장 중요한 팁인데 일일구를 불렀다면 현관문 잠금 장치를 미리 열어두고 소파나 현관 근처에 기대어 계세요. 정신을 잃었을 때 구급대원이 문을 부수고 들어오는 시간을 아껴야 합니다. 셋째, 비상용 아스피린을 확인하세요. 의사의 처방이 있거나 평소 심혈관 위험이 있는 분들은 흉통 발생 시 씹어먹을 수 있는 백행 아스피린을 눈에 띄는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단, 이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준비해 두세요. 저희 청담폴의 생존 파일을 계속해서 시청하신다면 우리가 사랑하는 이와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지혜를 가지실 수 있으며 조금이라도 이상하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선제적으로 의사와 상담하시고 지시를 따르세요. 이상은 설소희 형사였습니다.
이번 사건의 주인공은 가족의 심폐소생술을 받았고 즉시 병원으로 후송되어 스텐트 시술로 이어지는 기적 같은 조치로 건강하게 퇴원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살린 건 병원의 첨단 장비 이전에 어머니의 작은 통증을 무시하지 않고 지켜보던 자녀들의 관심, 그리고 즉각적인 씨피알이었습니다.
Let me see. Is it bad? It's okay, just a small bump. You'll be fine. Thank you. Let me see.
엄마에게 괜찮냐고 묻는 것보다 엄마의 얼굴색을 살피고 식은땀이 나는지 확인하는 것이 진짜 효도일지 모릅니다. 여성의 심장은 조용히 멈춥니다. 귀가 아닌 눈으로, 그리고 관심으로 그 신호를 들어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목격한 심장 질환의 전조 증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청담폴과 함께 생존의 마지막 단서를 계속 수사하시죠. 청담폴이었습니다.